자, 보시기 편하게 준비한 아크릴실로 뜨는 법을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거는 granny square 모티브 한 장을 뜨는 거기 때문에 처음에 원형코를 잡아서 시작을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원형코 한 다음에 한길 긴뜨기로 진행을 할 거기 때문에 한길 긴뜨기에 해당하는 기둥코 3개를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바로 한길긴뜨기를 하나만 처음에 해주세요. 이러면 기둥코랑 한길긴뜨기 하나랑 해서 두 개의 기둥이 생겼고요. 그리고는 바로 사슬 두 개를 뜰게요. 그리고 그 다음 다시 한길긴뜨기 3개를 쭉 연달아서 해주세요. 그래서 한길긴뜨기 3개가 됐으면 여기 떴던 것처럼 다시 사슬 2개, 그런 다음에는 다시 여기처럼 한길긴뜨기 3개, 그런 다음에는 또 한 번 더 사슬 2개, 그리고 다시 한길긴뜨기 3개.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여기 한길긴뜨기 뜨신 거가 한 면이 되는 거고요. 사슬 2개가 모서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아직은 불안정한 한 면하고 나머지 세 면이 됐고요. 모서리는 3개가 나왔어요. 그래서 이거는 사각형 모티브이기 때문에 마지막 모서리 사슬 2개를 해주시고, 여기는 아까 기둥코 포함해서 한길긴뜨기까지 해서 2개니까 나머지 한길긴뜨기를 마지막으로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우리 기둥코 3개, 사슬 3개 했던 하나, 둘, 세 번째 머리에 빼뜨기를 해주시면 이제 사각형의 첫 번째 1단이 된 거예요. 그래서 3개씩 해서 하나, 둘, 셋, 네 면이 됐고 사슬 2개의 모서리가 4개가 됐어요. 자, 그 다음 이제 2단은 마찬가지로 기둥코 사슬 3개 떠주시고요. 그리고 우리 밑에 했던 첫 번째 한길긴뜨기 머리에 한길긴뜨기를 다시 해주시면 기둥코랑 그 다음 한길긴뜨기가 됐고, 여기 모서리에 크게 그냥 걸어서 한길긴뜨기 2개를 해줄게요.
그리고 그 두 개가 되셨으면 사슬 두 개 떠주시고 다시 한번 여기 밑에 우리 한길긴뜨기 두 개 뜨고 사슬 했던 그 똑같은 큰 구멍에 다시 한번 한길긴뜨기 두 개를 떠줄게요. 이제 그런 다음에는 아래에 한길긴뜨기 세 개 떴던 그 위치에 똑같이 한 코에 하나씩 한길긴뜨기를 떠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한길긴뜨기 3개가 됐고, 그 다음 다시 사슬 2개짜리가 나왔잖아요. 그러면 여기에 떴던 것처럼 그 큰 구멍으로 그냥 바늘을 넣어서 한길긴뜨기 2개랑 그리고 사슬 2개랑 다시 연달아서 한길긴뜨기 2개를 더해주세요. 자, 이렇게 보시면 요 사슬 2개는 항상 사각형의 모서리가 될 거예요. 이렇게 꺾어지는. 그래서 이쪽에 아래에서의 사슬 큰 구멍에 2개 떴던 양쪽에 처음 시작할 때 여기도 구멍에 2개 뜨고 여기도 2개 떴잖아요. 그래서 단마다 4코씩 늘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보시면 원래 있던 3코에 양 모서리에 2개 2개씩 해서 4개가 늘어나서 2단은 한 면이 3개에서 7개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지금 큰 구멍에 한길긴뜨기 2개, 사슬 2개, 한길긴뜨기 2개가 됐잖아요. 요 2개 2개가 하나는 이쪽 면에 해당하는 늘림이 되고 하나는 그 다음 면에 늘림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도 여기는 사슬 2개로 해서 마무리가 됐고 각이 져서 그 다음 면이 새로 시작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똑같이 여기도 지금 처음에 늘어난 거 2개 됐고 다시 이제 아랫단에 있던 한길긴뜨기 3개에 그냥 각 코에 하나씩 이렇게 떠주세요. 그러면 또 다시 아래쪽에 그 모서리 부분 사슬 2개가 나오면 여기에는 자연스럽게 한길긴뜨기 2개와 그 다음 사슬 2개, 그리고 그 다음 면에 늘린 부분인 또 한길긴뜨기 2개를 세트로 요 면에 채워주는 거죠. 그래서 이쪽도 마찬가지로 이쪽처럼 3개에서 7개가 됐죠. 그러면 또 이렇게 돌려서 여기도 지금 늘어나는 두 개 미리 세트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 3개, 다시 이 모서리에 해당하는 세트 기억하시죠? 한길긴뜨기 2개, 사슬 2개, 다시 한길긴뜨기 2개. 이렇게 먼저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 바로 마지막 고기 사슬 2개에 똑같이 한길긴뜨기 2개, 사슬 2개, 다시 한길긴뜨기 2개를 세트로 해줬고요. 이렇게 보시면 우리 처음에 여기가 처음 떴던 부분, 처음에 2개 하고 마지막 한길긴뜨기 했던 여기 한길긴뜨기 머리에 나머지를 채워주시면 여기에 미완성인 한 면도 마무리가 된 거예요. 그러면 다시 여기에도 우리 기둥코 사슬 3개 중에 하나, 둘, 세 번째, 이게 여기가 뭉개져서 잘 안 보이시면 여기 바로 옆에 있는 한길긴뜨기 머리 바로 옆에 있는 사슬에 빼뜨기를 해주시면 또 요 단의 마무리가 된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지금 1단, 2단이 됐고 3단도 똑같이 마찬가지로 똑같은 방법으로 요 모서리에 세트를 똑같이 해주시면서 한 면이 4코씩 늘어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처음 시작 한길긴뜨기 하나에 해당하는 기둥코 3개 해주셨으면 그 다음은 아까는 한길긴뜨기 하나였지만 지금은 보이는 한길긴뜨기 그대로 한 코에 하나씩 떠주세요. 자, 이렇게 한길긴뜨기 한 코에 하나씩 떴으면 다시 사슬 2개가 나오죠. 그러면 아까 두 번째 단에서 했던 것처럼 요 사슬에 크게 걸어서 한길긴뜨기 하나, 두 개 해주시고 그 다음 사슬 2개, 그리고 다시 한길긴뜨기 2개. 매번 단마다 똑같이 요 모서리 사슬 2개에는 이렇게 4코, 아니 6코가 되죠. 한길긴뜨기 2개, 사슬 2개, 한길긴뜨기 2개를 세트로 해주시면 돼요. 그러면 밑에 여기 아까 3코에서 7코 늘어난 그 7개의 한길긴뜨기가 있어요. 그럼 여기 똑같이 한길긴뜨기 하나에 하나씩 쭉 7개를 코마다 하나씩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한길긴뜨기 또 7개가 됐죠. 그러면 다시 여기가 사슬이 나왔으면 아까 여기에 떴던 그 사슬의 세트를 똑같이 한길긴뜨기 2개, 사슬 2개, 다시 한길긴뜨기 2개. 자, 그렇게 해서 또 한 면이 7개에서 4개가 늘어났죠. 그래서 얘는 11개가 된 거예요. 한 면이. 그래서 3개, 7개, 11개. 그러면 다음 단은 또 4개가 늘어나서 15개. 이런 식으로 이 사각형 모티브가 간단하게 각 코에 4개씩 늘어나면서 쭉 계속 넓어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쪽 면, 이쪽 면, 여기 모서리까지 쭉 한 바퀴 돌아올게요. 자, 여기 마지막 모서리 세트까지 다 됐으면 여기 마지막도 보시면 여기 기둥코 빼고 3개가 있죠? 똑같이 그냥 한 코에 한길긴뜨기 하나씩 해주시면 이제 여기 불안정했던 첫 번째 면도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똑같이 기둥코 사슬 하나, 둘, 세 번째 빼뜨기 해서 3단이 마무리가 됐어요. 자, 이런 식으로 해서 똑같이 4단, 5단, 6단, 7단까지 늘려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뭐 어려울 거 없이 그대로 여기에 아랫단에 있는 한길긴뜨기, 한길긴뜨기는 개수 맞춰서 한 코에 하나씩 쭉 해주시고, 여기 모서리 사슬 두 개에는 아까 얘기했던 요 사슬 세트 있죠? 요걸 그대로 다시 해주시면 한 면당 4코가 늘어나면서 점점 평평하게 늘어나니까 지금 3단까지 했고요. 7단까지 쭉 우리 떠볼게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단이 완성이 됐어요. 되게 커 보이지만 이거를 이런 식으로 접어서 완성을 할 거기 때문에 접고 나면 생각보다 큰 사이즈는 아니거든요. 거기다가 지금 이거는 아크릴실이라 7단의 크기가 이만큼이고요. 여기 우리가 이제 반짝이 주로 쓰시는 반짝이 수세미는 요 정도, 한 단 정도 더 이제 차이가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게 똑같은 7단. 근데 요건 아크릴 실이라 좀 두꺼워져서 굵은 실이라 커진 거고, 요 반짝이 실은 요 정도 크기가 나서 사이즈 재봐드리면 가로가 한 16.5cm 나와요. 그래서 가로 세로 16.5cm인데 이거 같은 경우에 특별하게 코수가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정말 더 큰 걸 원하시면 여기서 단수를 늘려서 계속 더 뜨셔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 보면 나중에 이렇게 해서 꼬매면 딱 한 손에 들어올 수 있는 사이즈. 이 사이즈가 좋으신 분들은 7단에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고, 이제 더 키우고 싶으시면 8단, 9단 본인 마음대로, 이거는 코수에 상관없이 단을 늘려서 크기를 조정하시면 되니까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자, 이제 다음 진행을 위해서 먼저 하셔야 될 게 요 가운데 부분 꼬리실을 쭉 당겨서, 이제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아크릴실인데 우리 이렇게 주로 쓰시는 반짝이 실 같은 경우에는 많이 티가 안 나니까 이렇게 해서 얘를 모아 주신 다음에 그냥 한번 여기에서 매듭을 그냥 지어주세요. 어차피 우리가 수세미로 쓰는 거니까 실밥 정리 특히 따로 안 하셔도 되고, 이렇게 해서 그냥 요게 벌어지지만 않게 해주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가 지금 실밥 있는 부분이 뒷면이잖아요. 요 실밥을 구멍을 이용해서 앞으로만 빼주세요. 나중에 여기 모양을 잡아서 마무리를 질 때 그때 이용할 꼬리실이라서 요렇게 요거만 빼주신 상태에서 이제 그 다음 7단, 8단을 이제 진행을 할게요. 8단 같은 경우에는 짧은뜨기로 이 아까 사각형을 접어서 짧은뜨기를 이용해서 얘네를 완성을 시킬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 중심점이 여기가 시작점을 일부러 양쪽에 하나씩을 둔 상태에서 진행을 한 거라서 요 한 면의 가운데거든요. 그러니까 여기가 중심이기 때문에 짧은뜨기 사슬 하나, 기둥코 사슬 해주시고 그 자리에 먼저 짧은뜨기를 하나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 요 면을 이렇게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렇게 하시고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몇 코가 됐든 중요하지 않아요. 반으로 접었기 때문에 양쪽에 똑같은 수의 한길긴뜨기가 있을 거거든요. 그래서 짧은뜨기를 하는데 지금 여기 기둥코 사슬 빼시고 여기 그 다음 한길긴뜨기 머리에 넣으시고, 그리고 이쪽도 기둥코 사슬 다음 거 이렇게 넣어서 짧은뜨기를 같이, 그런 다음에 이렇게 세워서 보시면 더 편하실 거예요. 그 다음 한길긴뜨기 양쪽 한길긴뜨기 머리를 같이, 또 그 다음도 이렇게 넣어서 짧은뜨기 같이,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 끝까지, 여기 우리 각 모서리까지, 모서리 전까지의 여기 한길긴뜨기까지 쭉 짧은뜨기를 양쪽 두 개씩 다 넣어서 이렇게 짧은뜨기를 해주세요. 자, 여기까지 해서 한길긴뜨기 머리까지 왔고요. 그 다음 여기 사슬에서는 이제 크게 들어가고 구멍에 그냥 넣어서 짧은뜨기 하나만 해줄게요. 이렇게 해서 쭉 반을 접었기 때문에 코수는 맞을 거예요. 그래서 끝까지 여기 사슬에서도 짧은뜨기 하나만 해서 해주신 다음엔 방향을 틀어서 옆으로 진행을 할 거예요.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그 다음 옆면을 반을 접어주시고요. 일단은 고정을 시키기 위해서 여기 또한 모서리와 모서리가 만나잖아요. 그래서 그 사슬에 크게 구멍을 넣어서 또 한번 해서 고정을 좀 시켜줄게요. 그런 다음엔 이제 코수도 어차피 여기 홀수기 때문에 끝에 하나를 사이로 해서 양쪽이 대칭되게 맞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떠서 이제 반대로 이쪽으로 끝까지 가는 거죠. 여기 한 것처럼 처음에 오는 한길긴뜨기 머리, 그 다음 한길긴뜨기 머리 넣어서 그대로 짧은뜨기, 그 다음도 짧은뜨기, 이런 식으로 해서 끝에 하나 남을 때까지 쭉 진행을 해주세요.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끝까지 왔고요. 지금 한길긴뜨기 한 코가 남아 있어요. 근데 일단은 먼저 실을 끊어서 마무리를 지을게요. 그래서 실 끊어주시고 실을 빼서 마무리를 지어주신 다음에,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아크릴실이라서 살짝 티가 나는데, 수세미실 일반적인 그 반짝이 실 같은 경우에는 거의 티가 안 나니까 이 상태에서 실밥 정리를 해주시면 돼요. 근데 혹시라도 그게 신경이 쓰이시면 이렇게 남은 실밥 정리를 하실 때 여기 코 사이 쪽으로 해서 좀 빼시면서 이런 식으로 좀 곡선이 되게 실밥 정리를 하시면서 이 한 코를, 남아있는 한 코를 처리하셔도 상관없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실밥 정리 해주세요.
자, 이제 반대쪽도 연결을 할 건데요. 이거 같은 경우 이제 이쪽에서 실을 끊고 마무리를 져서 반대쪽은 새로 연결을 할 거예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얘도 이렇게 접어서 이쪽에서 이렇게 짧은뜨기로 진행을 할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보시면 딱 표가 이렇게 해서 반쪽 나는 게 보이실 거예요. 아니면 코수를 세셔서 가운데를 표시하시고 시작을 하셔도 되고요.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한 코 남아있는 코고 여기가 이제 시작 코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시작도 아까 이쪽에 실밥 정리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기 한 코는 굳이 뜨지 마시고 뒀다가 여기 지금 꼬리실, 남는 꼬리실 있잖아요. 시작할 때 이렇게 실 빼서 먼저 끌어올려 주시고 그 자리에 짧은뜨기를 하나 해주시는데 이제 요때 나오는 요 꼬리실을 이용해서 이쪽에 실밥 정리하신 것처럼 여기를 매끄럽게 만들어 주셔도 돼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 똑같이 마주보는 코 두 개 같이 끼셔서 짧은뜨기, 또 짧은뜨기 이런 식으로 하셔서 끝에까지 이렇게 오시고 여기 사슬 짧은뜨기 하나 해주시고 돌려서 여기 이쪽 맞은편 V 여기도 큰 구멍에 먼저 짧은뜨기 하나 하시고 마주보는 한길긴뜨기 쭉 똑같이 이렇게 V자로 짧은뜨기 해주세요. 자, 여기 이제 실밥 정리 다 했고요. 가운데 아까 바깥쪽으로 꼬리실 빼놨던 실밥을 정리를 하실 때 지금 여기 저 같은 경우에는 중심으로 뺐잖아요. 그래서 양쪽 어디든 상관없이 꼭 눌러서 이쪽 밖으로 꺼내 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실을 건너서 얘네들이 이렇게 벌어지면 별로 안 이쁘기 때문에 이쪽으로 넣어서 요 구멍에서는 아까 이쪽으로 들어갔기 때문에 반대쪽으로 어디든 상관없어요. 이렇게 빼서 쭉 해주시고, 그래서 여기에서 쭉 잡아주시면 여기도 좀 모아지는 효과도 있고 여기도 한 번 떴는데도 이렇게 확 모아져서 정리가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이거는 여기에서 왔다 갔다 원형코 실밥 정리 하시는 것처럼 똑같이 쭉 돌려서 원을 중심으로 쭉쭉 당겨주시고요. 그렇게 해서 이것도 똑같이 마무리 해주시면 됩니다.
완성이 됐어요. 그래서 가운데도 잘 고정이 돼서 벙벙하지 않지만 도톰하게. 그래서 앞에 앞뒤 모양들이 이렇게 돼 있거든요. 이건 지금 단색인 경우고, 저는 중간에 하나, 둘, 셋, 네 단 뜨고 색깔을 바꿔서 두 단, 그리고 마무리 다시 원래 색으로 해서 배색을 좀 했거든요. 그래서 여기 보이는 면 이쪽으로도 이렇게 보이고, 여기는 이렇게 좀 다른 모습의 양쪽 면이 좀 다르죠. 그래서 크기 조절도 쉽고, 원체 좀 뜨기 힘든 수세미실을 가급적이면 좀 뜨기 편한 방법으로 해서 사용하기 편하게 하는 게 좋아서 이렇게 소개를 해드렸거든요. 그러니까 예쁘게 떠서 편하게 사용하시면 좋겠습니다.